그렇게. 자, 쌩쌩이 회생제 갑니다. 어때? <laughs> 어때? 엄마까지. 더, 더? 더 세게? 더 세게, 더 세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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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으아. 엄마까지.
엄마는 give up. Can I give up?
안 돼. No way, no way, no way.
안 돼, 나 진짜 그만. 엄마 stop.
안 돼.
안 돼, 나 진짜로.
알았어, 알았어. 서서히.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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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자, 이제 토할 것 같은 사람 나오세요. 안 해? 그럼 가자.
안 돼.
할래?
엄마 못 나올 것 같은데.
엄마 문 119 불러야겠다. 됐어?
어? 엄마 참아. 엄마 참아.
아빠가 빠르게.
우후, 빠르게?
어.
아휴, 너무 빠른데 이거?
Something every over.
이거 이 정도 괜찮아? 이거 엄청 빠른데? 너희들 중력 실험하는 것 같다. 괜찮아? <laughs> 엄마 저기서 토할 것 같아. 엄마 저기서 토할 것 같아.
안 보여.
엄청 빠르다. 여기 재밌는 거 있네. <laughs> 아, 그래?